위축성 위염이란 위 점막에 만성적인 염증이 발생하여 나중에 위 점막세포가 위축, 퇴화되고 점점 얇아져서 점막의 정상적인 기능이 많이 상실된 상태를 말하는 것이고, 장상피화생이란 위 점막의 일부분 세포가 소장이나 대장 쪽 상피세포로 변형이 된 것으로, 이러한 위축성 위염과 장상피화생은 그만큼 위장의 내부 표면이 여러 가지 원인들로 인해 오랫동안 손상을 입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위축성 위염에는 어떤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 형태의 위염 중에 가장 나쁘다는 위축성 위염이지만 실상은 이 위축성 위염으로 인해서 위장장애 증상이 특별하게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서울대에서 제공한 네이버에 있는 의학 정보를 보면 위축성 위염 자체는 특별한 증상을 유발하지 않으나 내시경상 우연히 발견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위축성 위염이 여러 가지 위염 중에 가장 나쁜 상태라고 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이 위축성 위염으로 인해 소화불량과 같은 여러 가지 다양한 위장장애 증상이 생기는 것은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럼 위축성 위염 환자들에게서 보이는 여러 가지 위장장애 증상들은 무엇 때문에 생기는 것일까요? 점막이 얇아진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위축성 위염 환자들에게 보이는 다양한 위장장애 증상들은 대부분 위장의 운동기능 이상이나 감각기능 이상과 같은 위장의 기능장애로 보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치료를 할 때에도 위축성 위염 자체를 치료하기보다는 문제가 되는 위장의 기능들, 즉 위장의 운동기능이나 감각기능을 정상화하도록 해야 합니다. 저희 위편장쾌 진료실에 내원하는 많은 위축성 위염 환자들에게 위장의 기능을 평가하는 위장 공능 검사를 해보면 대부분 위장의 기본적인 기능들, 즉 배출 능력이나 수축력 등이 많이 약해져 있는 것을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일정 기간 한방치료를 하고 나서 위축성 위염 환자들을 힘들게 했던 위장장애 증상이 많이 개선된 후에 다시 검사를 해보면 초기에 문제가 되었던 기능들이 많이 향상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환자분들을 위축된 점막 상태를 정상으로 회복할 수 있냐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은데, 과거에는 이것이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되었지만 최근 발표된 논문들을 보면 경우에 따라 어느 정도 회복이 가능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 너무 불안해하거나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위축성 위염이라고 해서 위 내부 점막 100% 모두 위축된 것이 아니고 대부분 군데군데 일정한 부분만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미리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장상피화생이 위축성 위염 환자들에게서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분들은 그냥 1년에 한두 번씩 정기적인 내시경 검사를 통해 혹시라도 나쁜 쪽으로 악화될 수 있는지 추적 관찰만 잘 하시면 별 문제가 없습니다. 장상피화생이 있더라도 무조건 100% 위암이 악화되는 것으로 아니므로 너무 불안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정기적인 검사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관찰하고 불편한 위장장애 증상이 있다면 한방치료를 통해서 위장 기능을 높여 불편한 증상을 없애주고 관리만 잘한다면 나쁜 상황은 발생하지 않을 것입니다.